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면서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이찬원 씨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시작해볼까요? 그날 새벽 MBC 일산 드림센터는 평소와는 다른 공기를 머금고 있었다. 스태프들이 졸린 눈을 비비며 녹화 준비에 분주한 가운데 제작부 한가운데에 놓인 단단한 하드케이스 하나가 모든 분위기를 바꿔놓았다. 절대 개봉금지라는 붉은 스티커가 붙은 그 상자는 단순한 무대가 아님을 암시하는 하나의 서막이었다. 그러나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바로 그 안에 담겨있던 존재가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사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조명이 반으로 줄고 김성주의 목소리가 정적을 요청했을 때 무대 위엔 발을 씻는 늑대라는 이름의 복면 가수가 조용히 등장했다. 아무런 불꽃도 사운드 폭죽도 없이 단지 현악기의 잔잔한 스트링만이 흐르던 그 순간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객석의 공기는 얼어붙었다. 달빛에 젖은 밤, 울지 못한 마음이. 이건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었다. 클래식과 발라드의 경계를 흐리며 한 사람의 진심이 목소리를 타고 무대를 가득 채웠다. 관객의 눈빛은 흔들렸고 판정단석 앞줄에 작곡가는 펜을 떨어뜨렸다. 후렴이 올라가기 전 이찬원 특유의 창법, 힘줘 고개를 던지는 순간 스튜디오 전체가 숨을 멈췄다. 이 무대는 단지 새로운 노래를 선보이는 자리가 아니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숨긴 수많은 서사, 그의 내면에서 오랫동안 침묵했던 감정이 노래로 터져나온 바로 그 순간이었다. 그의 음색은 변했다. 2025년 첫 단독 콘서트에서 보여준 청량한 기세는 여전히 존재했지만 이제는 깊고 조용한 울림, 오케스트라와 동시 녹음한 듯한 절제된 품격이 더해졌다. 이는 단련된 창법, 훈련된 발성의 결과가 아니라 살아온 시간과 내면의 서정이 더해진 진짜 가수의 울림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이 노래가 다가오는 8월 첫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 선공개곡이라는 사실. 누구도 미리 알지 못했다. 제작진조차 현장에서 처음 듣고 편집 방향이 즉석에서 바뀌었을 정도였다. 노래가 끝나고도 무대는 끝나지 않았다. 그는 즉석에서 looping 기술을 활용해 자신의 목소리를 겹쳐가며 아카펠라 퍼포먼스를 이어갔다. 허밍, 화음, 테이블 리듬, 단 20초 만에 라이브로 만들어낸 사운드 위에 그는 담담하게 읊었다. 흔들리는 바다 위에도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아. 관객석 2층에서 한 팬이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 오열했다. 그건 단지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었다. 그 노래 안에 담긴 이야기를 본능적으로 읽어낸 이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 곡의 가사는 병마에 쓰러진 삼촌이 20년 전 남긴 메모에서 비롯되었다. 전화번호부에 끼워져 있던 10장 분량의 가사, 배를 타는 마음이라는 제목만이 남겨진, 그러나 그 안엔 이찬원이라는 한 사람의 가족사, 그리고 음악에 대한 감정의 뿌리가 살아 숨쉬고 있었다. 그는 기자간담회에서 말했다. 이 이야기를 소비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제 목소리로 감사 편지를 부르고 싶었습니다. 진심이었다.
그 말은 겸손이 아니라 한 뮤지션으로서, 한 사람으로서의 책임감이었다. 누구에게나 가족은 있다. 그러나 그 가족을 기억하며 노래에 녹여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이찬원은 그 어려운 선택을 해냈다. 그리고 이 무대는 단순히 복면가왕 한 회차를 장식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진정성, 그 감성의 깊이를 2025년 현재의 청춘들에게까지 연결해준 다리였다. 팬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 SNS에선 설날 속고백 해시태그와 함께 이찬원의 신곡을 틀며 각자의 사연을 공유하는 지하철 챌린지가 생겨났다. 공개 하루 만에 3000 뷰어 이상의 영상이 업로드되었고 MZ세대 트렌드 차트 상위권에 올라섰다. 그렇다. 진심은 결국 전염된다. 복면 뒤에 얼굴은 가려졌지만 목소리는 거짓말을 못했다. MC 김성주는 말했다. 이건 한편의 뮤지컬이었습니다. PD는 적었다. 역대급 다큐멘터리 같은 무대였다. 음악은 결국 누군가의 이야기를 담는다. 이찬원은 자신의 이야기를 자신의 목소리로 담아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이 시대의 청춘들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울림을 안겨주었다. 녹화가 끝난 후 이찬원은 웃으며 물었다. 이 가면 앨범 자켓에 써도 될까요? 그 농담 같은 질문이 어쩌면 가장 진지한 선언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날 그 무대에서 우리는 단지 노래 한 곡을 들은 것이 아니다. 한 사람의 진심, 그의 가족, 그리고 그 진심을 통해 이어지는 세대와 세대 사이의 연결을 경험했다. 복면은 벗겨졌지만 그 울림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울림을 다시 듣기 위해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될 것이다. 이찬원의 복면가왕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닌 음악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전환점이었다. 그의 노래는 기술을 넘어 감정으로, 퍼포먼스를 넘어 진심으로 전해졌다. 그렇다면 대중이 울컥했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감동적인 멜로디일까? 아니면 숨겨진 가족사의 울림일까? 그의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연출된 감동이 아닌 진짜 감정이 녹아있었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편곡된 백업 트랙이나 화려한 무대 효과 대신 자신의 목소리를 쌓아 루핑하고 직접 리듬을 만들어냈다. 음악의 원형에 가까운 이 접근은 요즘 시대의 보기 드문 시도였다. 어쩌면 그가 이 무대를 통해 관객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여러분이 듣고 싶은 건 진짜 목소리인가요? 아니면 포장된 환상인가요? 이 무대를 통해 드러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정체성이다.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조카로서 자신의 뿌리를 정면으로 마주했다. 고인이 된 삼촌의 오래된 가사에 멜로디를 붙였다는 사실은 단순한 헌정이 아니라 기억과 음악의 연결고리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상징적이다. 게다가 이 무대는 세대 간 음악 감성의 접점이라는 측면에서도 흥미롭다. 슬로우 트로트라는 장르는 60대 이상 세대에게는 익숙하지만 20대에게는 낯설다. 그러나 선공개곡이 젊은 층 사이에서도 지하철 챌린지로 번지며 바이럴되었다는 점은 감정의 언어는 나이와 상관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
이찬원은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현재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시험하고 있었다. 예능 프로그램의 한 코너에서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음악 실험자였고 동시에 진심이 전달자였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 진정성은 과연 방송을 타고 전파될 수 있을까? 이번 무대는 그 가능성을 보여줬다. 방송국은 영상을 암호화했고 제작진은 편집 방향을 현장에서 바꿨으며 광고업계와 음원 플랫폼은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는 콘텐츠의 본질이 진심일 때 모든 시스템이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결국 이 무대는 한 사람의 감정이 목소리를 통해 어떻게 집단적 감동으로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하나의 사회 실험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실험은 성공했다. 당신은 어떤가? 당신도 그 노래 한 줄에 마음이 흔들렸는가? 아니면 아직도 가면 속 진심을 의심하고 있는가? 그 대답은 당신의 귀와 마음속에 있다. 그리고 그 대답은 이찬원의 다음 노래에서 다시 확인하게 될 것이다. 나는 그저 한편의 예능을 보고 있었을 뿐인데 어느 순간 눈물이 나기 시작했다. 한 팬은 본인의 SNS에 이렇게 적었다. 특히 그 팬은 이찬원의 오랜 팬은 아니었지만 달빛에 젖은 밤이라는 가사 한 줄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다고 고백했다. 많은 시청자들은 그 노래는 마치 내 이야기 같았다며 공감의 댓글을 쏟아냈다. 이건 단순한 가창력 대결이 아니라 감정 전달의 정점이었다. 음악평론가 박정윤 씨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트로트가 가진 진한 감성은 보통 연륜에서 나오는데 이찬원은 그 깊이를 뛰어넘는 진심을 보여줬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숨소리를 일부러 노출한 대목은 음악적으로도 매우 고급스러운 감정 조절이었다. 고 평가했다. 이런 스타일의 트로트가 MZ세대와 연결될 수 있다는 건 놀라운 현상이다. 문화연구자 이수진 교수는 지하철 챌린지 현상을 주목했다. 보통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전유물처럼 여겨지지만 이찬원의 퍼포먼스는 느림의 미학과 진정성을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낸 사례다. 오히려 빠른 템포에 익숙한 젊은 세대가 이 느림 속에서 위로를 찾는 건 흥미로운 반응이다. 이찬원이라는 이름 석자는 이제 하나의 브랜드가 됐다. 광고업계 관계자 어씨는 무대를 본 직후 우리 브랜드에서도 가왕 에디션 콜라보 캠페인을 논의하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진심을 전하는 이미지, 시대를 관통하는 감성, 그리고 콘텐츠 파급력까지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드문 인물이다 라고 평했다. 무대가 끝났는데도 음악이 계속 마음속에서 울린다. 한 음악 유튜버는 무대 리뷰 영상에서 이찬원의 성공 개곡은 단지 트로트 신곡이 아니라 한편의 짧은 다큐멘터리였다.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서사와 시간의 밀도는 오직 진짜 가수만이 줄 수 있는 울림이다 라고 감탄을 전했다. 이렇듯 대중은 눈물로 반응했고 전문가들은 기술적 완성도와 예술성에 주목했으며 업계는 이찬원의 진심에서 가능성을 보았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 노래를 듣고 또 누군가는 그 목소리에 위로받고 있다. 당신은 그 무대를 보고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